오늘은 진주에 있는 청곡사라는 절에 나들이 나갑니다. 집에 있게 심심하고 해서 조용한 절에 가서 마음도 가라앉히고 맑은 공기도 쏘이기 위해 나가는 도중에 다육이 취급하는 하원에 들렀는데 엄청난 다육이가 있습니다.
잠깐 일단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부산 같은 데서는 땅 부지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다육이를 가지고 있는 하원이 없는데, 여기는 진주라서 그런지 외곽으로 조금만 벗어나면 다육이 파는 곳이 제가 본 것만 해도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대규모로 봐도 봐도 다 볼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 굉장히 많습니다. 이 세상 다육이는 다 모아놓은 것처럼 많은데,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주에서 조금 외곽 쪽으로 벗어나면 이렇게 다육이 판매하는 곳이 대형 다육이 판매점이 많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농원 이름이 해오름 농원입니다. 조금 있으면 간판이 보일 건데, 워낙 많기 때문에 보여주기는 보여드리고 싶어서 2배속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래도 전체 다를 찍은 것은 아닙니다. 엄청 많습니다.
여기 보이네요. 해오름 다육농원. 예, 기억하고 계시다가 한번 가보세요. 예, 나가는 길에 마침 전화번호가 보이네요. 예,
멀리 보이나?
이제 절에 도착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다리가 참 운치가 있어 보입니다. 청곡사 입구로 들어서는 길입니다. 별로 알려진 절은 아닌데 사람들이 없고 아주 조용한 게 산책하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풍경도 괜찮은 것 같고, 예, 천천히 숨을 깊이 들어 마시면서 올라가니 풍경도 좋고 중간에 이렇게 작은 연못도 보입니다. 또 올라가다가 여름에 잠깐 쉬어가게 벤치도 준비되어 있고 호수가 낙엽이 떨어져서 좀 깨끗하지 않은데, 예, 절의 일주문에 도착했습니다. 이 문을 통과하면 이제 청곡사죠. 이제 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사리탑도 보이고 여기가 등산로인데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계단으로만 전부 되어 있어 가지고 무릎이 약하신 분들은 절대로 올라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등산을 하는 사람인데도 계속 계단길이 되니까 내려올 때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무릎이 약하신 분들이나 평소에 등산을 안 하시는 분들은 올라가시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입구에 이렇게 큰 나무가 있는데 절에 들어서는 길목에 아주 큰 고목나무가 세월의 흐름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대웅전이 보입니다. 절이 작으니까 대웅전도 자그마하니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대웅전 주위를 한 바퀴 빙 둘레를 비춰보니까 옆에는 또 다른 전각을 새로 하나 짓고 있더군요. 일단 절에 왔으니까 저도 부처님께 삼배를 드렸습니다.
촬영했어요.
종이 하나 보이는데 접근을 못하게 막아놨네요. 아마 오래된 종인 것 같습니다. 목이 마르면 목을 축일 수 있는 물 먹는 것도 한 군데가 보입니다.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내려갈 때는 올라온 쪽이 아니고 다른 또 내려가는 길이 있어서 이쪽 길을 택했습니다. 여기는 아래서부터 청곡사까지 차가 올라올 수 있는 길입니다. 이 다리가 처음에 왔을 때 본 다리인데 아무리 봐도 이쁘고 보기가 좋습니다. 여기서 연인들끼리 사진을 찍으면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저도 같이 온 일행을 세워두고 사진을 한 카트 찍었습니다. 여기 또 잠깐 옆에 부처님 불상이 있어서 가보았었는데, 예, 아주 아담한 부처님이 계십니다.
자, 여기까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나게 보셨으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